유튜브에서 애니메이터유를 검색해.
에린이 여러분, 유하 그림 못 그리는 남자 freealand 애니메이터유입니다. 최근 들어 쿠키런 그림들도 많이 그렸었는데 얼마 전에 구글 인장 아이콘 그려드리기에서 석류맛 쿠키와 감초맛 쿠키를 요청하신 분이 계셨는데요. 제가 그렸지만 뭔가 미완성적인 느낌이 살짝 들어서 아쉬웠어요. 그때가 마지막 그림이어서 굉장히 피곤한 상태이기도 하고 집중도가 조금 떨어진 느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만약 석류맛 쿠키와 감초맛 쿠키를 저의 스타일로 완전 리뉴얼하면 어떤 느낌일까 싶어져서 이번 영상에서 한번 그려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캐릭터는 석류맛 쿠키입니다. 복장이 신을 모시는 무녀 같은 느낌이어서 조금 신성해 보이면서 조숙한 느낌으로 그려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자세는 정갈한 느낌으로 양손에 주술도구를 들고 앞으로 모아 서 있는 느낌으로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복장을 먼저 간단한 detail up 해주도록 하고요. 이제 얼굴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은 쿠키라서 동글동글하지만 전 좀 더 성숙한 느낌의 나이대로 그려주므로 약간 계란형으로 그려줍니다. 표정은 살짝 경직돼 보이는 느낌으로 잡고요. 마치 신을 거역하지마 하는 듯한 표정 같죠? 네, 이렇게 1차 detail up을 마무리하고 선정리에 들어가도록 합니다. 물결 무늬는 구름 무늬로 조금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옷에 들어가는 문양도 조금 더 추가해주고요. 선정리 마무리되면 석류맛 쿠키의 상징색인 붉은색으로 밑색을 부어주도록 합니다. 기본적으로 피부색을 붓지만 피부 영역이 너무 적은 관계로 붉은색으로 밑색을 넣었습니다. 나머지 기본색은 모델에 있는 배색으로 맞춰주도록 하고요. 옷이 너무 단순할 수도 있어서 분홍색으로 안쪽 치마 옷을 칠해주도록 하고요. 마무리되면 피부 그림자부터 넣어주도록 합니다. 피부 그림자 마무리되면 전체 그림자 칠해주도록 합니다. 전체 그림자 마무리되면 하이라이트 작업 들어가주고요.
눈가에 있는 무늬도 잡아서 넣어주도록 하고요. 입술도 조그맣게 넣어줍니다. 그림자와 하이라이트 빠진 부분 마무리해주고요. 효과 넣어서 석류맛 쿠키를 완성해줍니다. 그리고 회색 배경 넣어주고 석류맛 쿠키 캐릭터 외곽 라인색으로 외곽선 넣어줘서 석류맛 쿠키를 완성해줍니다. 나름 잘 나온 것 같아요. 이번엔 석류맛 쿠키와 같이 나와서 딜쿠키의 대표인 감초맛 쿠키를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귀여움보다 조금 간지나는 느낌으로 잡아줄 거예요. 마치 사신과 정령을 합친 느낌으로 잡아볼 거예요. 그래서 나무 같은 곳에 올라앉은 느낌이나 부유하는 느낌으로 자세를 잡아줄 겁니다. 후드의 위치도 적당히 잡아주도록 하고요. 감초맛 쿠키의 무기 사신낫을 한 손으로 들고 있도록 하고요. 반대 손은 어딘가에 기대어 있는 듯이 허공을 잡듯이 그려주도록 하고요. 발은 맨발로 그려줄 거예요. 그리고 역시 석류맛 쿠키처럼 약간 성숙한 느낌으로 얼굴을 잡아주도록 합니다. 무기의 뼈날은 살짝 거칠어 보이는 느낌으로 잡아주도록 합니다. 1차 detail up 마무리되면 선정리에 들어가주도록 합니다. 그려넣지 않았던 옷의 조임줄도 그려넣어 주도록 하고요. 선정리 마무리되면 밑색으로 피부색을 부어주도록 합니다. 아, 아니다. 피부색은 얼마 없으니 밑색 복사해서 피부 부분만 남기고 지워준 후 밑색을 옷색으로 수정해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기본색 들어가 주도록 하고요. 마무리되면 피부 그림자를 넣을까 하다가 피부색이 원체 특이해서 그냥 전체 그림자로 진행해줍니다. 피부 그림자도 마무리되면 하이라이트 작업 들어가주도록 하고요. 뼈에 하이라이트 넣기 위해 색을 살짝 어둡게 만들어줍니다. 하이라이트 마무리되면 효과를 넣어서 감초맛 쿠키를 마무리해주고요. 석류맛 쿠키 불러와서 이미지 영역 넓혀주고 거기에 감초맛 쿠키를 불러와서 넣어주도록 합니다. 석류맛 쿠키 뒤에 위치해주도록 하고요. 신녀와 사신 같은 느낌이네요. 네, 석류맛, 감초맛 쿠키 완성입니다. 두 쿠키도 상당히 매력적이죠. 쿠키런 킹덤이 서비스 시작되고 나서 쿠키런들이 상당히 매력적으로 다가오네요. 나중에 또 어떤 쿠키가 그려질지, 또 재미있는 캐릭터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알람도요.